오늘 알바가 할 일을 만들어야겠어. 오면 정리하라고 할 거야. 박수 뭐야? 시급이요? 사실 일하는 게 좀 시원찮아서 별로 안 줄 때도 있긴 한데, 네, 아직 애가 손익분기점을 안 넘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아, 뭐라는 거야? 알바생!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네.
시급은 얼마나 받아요?
시급은 3,200원입니다.
내가 그렇게 많이 줬나?
최저 시급도 안 주어서 제가 말을 했더니
1에 1! 이거 물병 봐봐. 어떻게 된 거야 이거?
왜 이렇게 돼 있는 거야?
왜 이렇게 돼 있는 거야? 제대로 해놔.
왜 이거 내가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어요?
잘한다. 몰라요, 몰라요. 몰라요. 난 점장이에요.
혹시 아 예. 알겠습니다.
잘한다.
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
이 의자 상태도 봐봐, 봐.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야?
이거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죠? 아 그래요? 의심해서 미안합니다.
열심히 하세요. 시급 올려드릴게요. 아직 저희 손익분기점도 안 넘었잖아요.
아 멀었죠. 왜 그러세요?
아, 그쵸. 그러니까 열심히 하셔야 돼요.
아직 정산 해보지도 못했잖아요.
아, 그럼요. 왜 이렇게 늦었어요, 근데?
네?
왜 이렇게 늦었어?
아 그게
아!
죄송합니다.
왜 이렇게 늦었어? 제가 우리 알바생을 많이 독려를 해줘요.
뭐라고요?
어제도 이렇게 우리 알바생!
네.
울 거야, 안 울 거야?
안 할게요.
됐어. 그냥 일 열심히 하고 하는 거 봐서 시급 올려줄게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난 들어갈게.
아 가는 거예요? 어디 가요?
열심히 재롱다.
네? 왜 자꾸 손 놀라 그래요? 네?
형, 설렜어.
어디 가? 어디 가요? 왜 가요? 나 혼자서 뭐해 여기서? 나 뭐 이런 거 못해.
점장이야.
아 못해. 나 이런 거. 못해 못해 못해.
점장이야.
<laughs>
이래.
네, 일단 그러면은 저는.